석남꽃을 아니? 옛날 신라에 석남이라는 젊은 사내가 있었다네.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부모가 사귀는 걸 반대해서 이에 상심하다 갑자기 죽었다네. 죽은 지 며칠 후 한밤중에 그녀 집에 석남이 나타났고 그녀는 그가 죽은 줄도 모르고 너무 좋아하여 회포를 풀다가 석남의 머리에 꽃을 꺾어 꽂아주었는데 석남이 그 꽃을 다시 그녀의 머리에 꽂아주며
내 부모가 너와 함께 백년해로 해도 좋다고 하여 너를 데리러 왔단다.
하며 그녀를 이끌고 석남 집으로 이끌고 갔다네. 석남이 잠긴 문을 통과해 들어갔는데 나올 생각을 안 하니 그녀는 아침까지 대문 밖에서 기다리 그 집 하인이 발견하고 석남이 세상 떠난 지 8일이나 되었는데 무슨 말이냐고 하자 그녀는 아니다. 어젯밤에 내 머리에 이 꽃을 꽂아주었다. 석남도 필시 그 꽃을 머리에 꽂고 계실 거다 라고 했다네. 그러자 그 집 사람들이 죽은 석남의 관을 열어보니 머리에는 꽃가지가 그대로 꽂혀 있었고 옷도 촉촉히 젖은 그대로였다네. 그녀는 통곡하여 석남을 안고 울고 있는데 석남이 갑자기 깨어 다시 되살아났다는 이야기야. 이 이야기는 신라수의전의 설화에도 나오고 그래서 석남꽃의 의미가 이승과 저승을 이어주는 꽃이다 라는 의미를 갖게 되었다네. 또 모든 병을 낫게 해준다고 해서 만병초라고도 불리고 서정주 시인은 또 이 설화를 읽고 소영가라는 시를 지었지. 노회찬 의원 또한 죽기 직전에 이 소영가에 직접 곡을 붙여서 부른 적이 있었지.